Ladies, let your hair down, let your hair down. We's about to get down. Oh my, oh my, oh my God. This girl straight and this girl not. Tipsy off that piece of rock, like.
크게 해도 돼요? 네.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성이.
그 다음 날.
원래 원래 최근 보고 있어요.
최근
최근에 보신 분?
최근에 보고.
어, 진짜?
네.
언제 봤어요?
최근.
최근에.
제일, 제일 최근은 한 두 달 전.
어.
두 달 전. 진짜 푸드 하기 전.
두 달 전이면 우리가 아, 들어가기
네. 거의
wanna one 되기 전에 그때 한번.
아. 네, 푸드 하고 있을 때.
있을 때인 것 같아요.
네, 네.
커피랑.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혹시 또 하고 싶은 또 개인기가 있다. 개인기가 있다.
일단 귀접기
우리가 귀접기.
그걸 한번 보여드리자면 귀접기 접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요. 그럼 어느, 어, 어느 쪽을 먼저 피고 싶으세요?
오른쪽. 오른쪽.
이쪽이요?
네.
그다음에 이쪽을 피세요. 네, 이렇게 대기가 하나 있고요.
약간 저거 펼 때 짐캐리 같은.
왜 민망해하지? 네.
아, 네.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하나, 둘, 셋 한번 해주시면.
네. 하나, 둘, 셋.
너무 너무 사심이에요, 다들.
네. 이거를 집에서 이렇게 맨날 숙소에서 이렇게
연습해요. 연구하고.
근데 너무 지훈이가 막 내 마음속에 저장이 너무 귀엽잖아요. 저랑 다니엘이 너무 탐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막 괜히 막 놀리려고 뭐 내 뱃속에 치킨을 줘. 지훈이가 맨날 하지 마요. 막 이러면서.
섹시 표정을 어, 섹시 스승이라고 씨한테 가르쳐줬다고.
네? 아, 네.
운명처럼 깊숙이 파고들어.
그거 말고 딴 거 하면 안 되나요?
뭘, 뭘.
몸으로 말해요. 자신 네.
몸으로 말해요?
정말 잘합니다.
하나만 네. 보여줘요. 우리가 맞출게.
하겠습니다.
비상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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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구! 잘하네.
유재석 선배님. 뭔가 일단 티비로만 봤을 때는 뭔가 쓰레기 안 버릴 것 같은.
아, 나 쓰레기라는 줄 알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순간 깜짝이야.
안 돼! 안 돼!
제가 그 뉴이스트라는 그룹 활동했었는데 그때 데뷔했을 때 식당에서 밥을 처음 밥 먹고 있는데 오셨었어요. 선배님이랑 하하 선배님이랑 오셨는데 저희 그때 데뷔한 지 한 일주일밖에 안 됐어가지고 인사를 드리고 갔- 갔는데 밥 먹고 나가려고 하니까 저희 것까지 계산까지
아,
처음, 처음 뵀는데 처음 뵀거든요.
아, 뉴이스트라고 인사를 했어요?
저희 네. 아, 누군지도 모르실 텐데 다 되게 비싼 거 먹었었거든요. 근데 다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아, 네. 선배님께서 맛있는 거 먹으러 하셔가지고 먹었는데 너무 감사드렸어요.
대표님이 빅픽처가 있었구나. <laughs> 재석 오빠 있는 거. 아니, 재석 오빠 온다는 소문이. 유재석을 더 좋아해요? 강호동을 더 좋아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솔직하게. 솔직하게.
네, 저 개인 그러니까 제 개인 취향으로는 네, 강호동.
안녕하세요, wanna one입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wanna one이 케이비에스 해피투게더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네, 팔월 삼일, 십일 이 주 연속으로
목요일 밤 열한 시 십 분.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실 거죠?
본방사수!
와, 벌써 재밌어. 와.
해피투게더 내 마음속에
저장!